안녕하세요. 다육이랑 룰루랄라입니다. 오늘은 토요일 아침이고요. 비가 오고 있습니다. 빗소리가 혹시 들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비가 내리면서 바람이 많이 붑니다. 어제도 저희 지역은 비가 내렸는데요. 거의 하루 종일 내렸다 그쳤다 부슬부슬 내렸었어요. 근데 오늘도 또 이렇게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바람도 좀 강하게 불어서 어, 베란다로 나왔는데 춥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그렇게 바람이 분답니다. 여기 아이들은 제가 오늘 걸이대를 찍을까 했는데 비가 오는 관계로 여기 아이들을 음, 물고프지 않은 아이들 또는 어제 이제 비를 맞고 어, 너무 과하다 싶어서 오늘, 오늘까지는 안 될 것 같은 그런 아이들을 지금 두 선반만 이렇게 들여놨어요. 베란다 안에 두 선반을 들였고요. 요 밑에 나머지 선반들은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 지금 다른 선반들은 비어 있는 채로 있고요. 여기 두 선반만 저 지금 이렇게 들여놨는데요. 어, 오늘 날씨가 비도 오고 흐리니까 이렇게 생장등 보이시죠? 일자형 생장등을 지금 두 선반만 켜줬습니다. 일자형 생장등이 좋은 점이 이렇게 내가 필요한 구간만 어, 틀 수도 있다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비 오는 날은 너무 좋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선반하고 선반 요 사이 있잖아요. 요 사이를 이렇게 연결, 이렇게 선이 있어요. 연결선으로 여기다가 이렇게 탁 꽂으면 저 옆에까지 켜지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 아이들이 다 밖에 있고 밖에 비닐 커버를 덮고 있고 그리고 여기 아이들만 지금 이렇게 잠시 들어온 관계로 음, 이렇게 두 선반만 켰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연결선을 이렇게 탁 떼내면, 이렇게 연결선을 떼내면 어, 그대로, 그대로 지금 제가 쓰고 싶은 선반만 이렇게 생장등을 켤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 제가 두 선반만 이렇게 지금 켜고 있고요. 봄비가 보약이다 라는 말들을 많이 들으셨죠. 봄비가 보약이기는 하지만 어, 과한 보약은 아이들에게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을 지난주, 지난주 연휴 전에 비를 맞췄던 아이들 중에 음, 아직 물거푸지 않은 그런 아이들은 제가 드렸고요. 그리고 나머지 걸이대 아이들은 그럼 어떻게 했냐? 지금 비닐을 다 뒤집어 쓰고 있어요. 비닐을 뒤집어 쓰고 있고, 여기 한 선반은 제가 이 아이들을 드리면서 어, 그리고 그 빈자리에는 목마른 아이들 있잖아요. 틈새 선반에 있던 아이들 중에 목마른 아이들을 또 선별해서 내놨습니다. 그래갖고 이 아이들은 자리를 양보하고 들어온 아이고요. 요런 아이들은 제가 요게 어, 라피네 루즈예요. 라피네 루즈인데 요 아이는 제가 음, 이렇게 심어주고 첫물도 안 먹인 상태에서 어제 비를 맞췄어요. 어제 비를 맞췄는데 오늘까지 맞추기에는 이 아이가 첫물이라 너무 과할 것 같아서 아침에 이렇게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물보석을 맺, 맺고 있고요. 저기 보면은 요 아이들, 요 아이도 지금 이렇게 물보석 맺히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자, 요 아이도 지금 빗물을 어제 듬뿍 먹고 너무 과한 것 같아서 드린 그런 아이입니다. 여기에 그런 아이들이 더 있는데요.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자, 여기 조니 워커가 틈새 선반에 있던 아이인데요. 꽃대를 엄청나게 길게 이렇게 올렸네요. 제가 이렇게까지 올리기까지는 잘 안 보고 여기를 톡 따주는데, 이거는 지금 어제 송화가루 때문에 너무 깨재재해서, 어, 빗물도 먹일 겸 얼굴도 좀 씻어줄 겸 지금 이제 요 상태에서 이렇게 따고 나서 빗물을 먹이면 요 꽃대를 통해서 물이 타고 들어가서 이 아이가 안 좋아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빗물을 마치고 나서 꽃대를 꺾어주려고 이렇게 냅둔 상태였고요. 음, 여기도, 여기는 랑콤이에요. 요 아이들은 제가 틈새 선반에 놔둔 아이들인데 자주 못 보여드렸던 아이들이죠. 요렇게 창들이 있고요. 요거는 하얀 풀분에 제가 요렇게, 자, 요렇게 냅킨 아트 했던 그런 아이들이에요. 저 뒤에 네 개 시리즈로 요렇게 한 세트만 제가, 음, 베란다에서 보고 싶어서 냅뒀고, 요렇게 킵장으로 이제 요렇게 냅킨, 냅킨 아트 했던 아이들은 다 킵장으로 가져간 상태고요. 요거는 봄봄화분이 블루 서프라이즈 금인데요. 너무 예쁘죠? 아이가 얼굴을 많이 줄였어요. 얼굴을 많이 줄여서 지금 조금 휑하기도 한데요. 요 아이도 어제 물을 너무 많이 먹어서 지금 이렇게 갖고 들어온 상태고요. 이제 요 엘샤, 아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기는 봄봄화분을 주로 제가 이렇게 놨습니다. 자, 요거는 엘샤인데요. 아, 엘샤가 아주 소복하게. 자, 요 봄봄화분 핑크색의 요 장미 넝쿨 봄봄화분 너무 예쁘죠. 자, 요렇게 엘샤 모습이 있고요. 요거는 드라큘라 철화예요. 드라큘라 철화도 제가 새로 드린 아이인데요. 요거 반연의 다육에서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한 포트 사왔는데, 요거 마침 제가 요 화분이 다른 아이가 심겨져 있다가 다른 데로 옮기면서 비어, 비워놨던 화분에 이렇게 심었습니다. 너무 예쁘죠? 요 아이도 심고 나서 첫물도 안 먹은 상태에서 어제 비를 맞췄답니다. 그리고, 음, 요런 아이들은 어제 비 올 때 이렇게 너무 짱짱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더 맞추면 안 될 것 같아서 들여놨는데요. 요 아이들 얼굴 한번 보실래요? 지금 어제 살짝 드릴 때 이렇게 송화가루, <laughs> 지금 여기에 이렇게 송글송글 맺힌 거에 송화가루가 뽀얗게 앉아 있어요. 물방울 몇 개 맞힌 그 얼굴에 이렇게 송화가루 보이시죠? 요거는 오월 달에는 어쩔 수 없어요. 오월 달에는 요렇게 이제 송화가루가 제일 극심한 그런 상태여서 어쩔 수 없고, 나빌레라 요 아이도 빗물을 좀 먹은 것 같아서, 음, 과할 것 같아서 이렇게 드렸는데, 요 아이도 동글동글, 아우 너무 예쁘죠? 얼굴이 이렇게 솔방울처럼 너무 예쁘고, 여기 가운데를 중심으로 해서 아이들이 목대 형성을 쭉 빙 둘러서 했는데, 아, 요 아이 너무 예쁩니다. 저 요 아이 처음 키워보는데 엄청 기대되는 그런 아이고요. 자, 여기도 너무 예쁜 아이가 있습니다. 요 아이 자, 데미안이라는 아이죠. 데미안. 요거는 아, 요 화분이랑 너무 찰떡으로 잘 어울립니다. 요렇게 읍내 쪼꼬미 화분에 요렇게 목대를 올리고 크는 아이인데요. 와, 너무 예쁩니다. 요렇게 예쁘죠. 자, 요런 아이도 있고요. 요렇게 해서 요 아이들은 또 이렇게 잎장이 통통하잖아요. 통통하잖아요. 진짜 돌덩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빗물을 더 이상 물을 먹이면 안 될 것 같아서 요 아이도 들여놨고요. 자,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기, 저기, 아, 제가 생장점 때문에 아주 가까이 갈 수가 없는데요. 저기, 이게 아쿠아리스라는 아이예요. 자, 프릴 종류의 아이인데요. 프릴이 너무 예쁘죠. 예쁜 양배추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너무 예뻐서 이 아이도 이렇게 읍내 화분, 제가 가지고 있던 화분에 심어줬, 심겨줬고요. 그리고 요거는 자, 팅커벨 금이죠. 이 팅커벨 금이 꽃대를 진짜 어마무시하게 많이 올렸습니다. 자, 꽃대 지금 꺾은 것도 막 보이시죠? 이렇게 꺾었는데 다른 데서 또 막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에뜨리얼인데요. 요 에뜨리얼을 괜히 분갈이 했나 봐요. 잘 있던 아이를 아, 음, 망가지기 전에, 수형 망가지기 전에 분갈이를 해줘야지 해가지고 이 아이는 서둘러 분갈이를 했더니 아, 왠지 아직까지 완벽하게 뿌리를 내린 건지 못 내린 건지 모르겠어요. 조금 하엽을 많이 져서 하엽을 떼고 나니까 이 아이도 이렇게 목대가 횡하니 드러납니다. 자, 이렇게 읍내 속박이 화분이랑 에뜨리얼 너무 찰떡으로 잘 어울리죠? 저 뒤에 자, 핑크 여왕도 너무 예쁘고요. 여기 알사탕, 요건 알사탕이에요. 알사탕도 이게 원래 되게 저렴이 화분에 심겨져 있던 아이인데요. 제가 알사탕이 너무 예뻐가지고 요렇게, 아, 진짜 뽀얗죠. 알사탕이 너무 예뻐가지고 여기 선형분에다가 옮겨줬거든요. 봄에 이렇게 미리 선형분에다 분갈이 했더니 와, 이 아이가 별로 안, 어, 이, 그 집이 별로 안 예쁠 때는 이 아이가 뭐 그럭저럭 그러더니 아, 이렇게 집을 바꿔주고 나니까 더 귀티가 나면서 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미인유라 아주 땅땅해요. 땅땅해서 물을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서 들여놨고요. 자, 이 아이도 자, 너무 예쁘죠? 아이브. 아이브도 물을 지금 조금 뺐어요. 빼가지고 자, 생장점에서 초록초록한 그런 색깔이 보이죠. 그래도 요 모습 그대로도 자, 아직은 예쁜 그런 아이브입니다. 요렇게 자, 천양분에 있고요. 요 아이는 흑장미예요. 흑장미. 요거 강몸입니다. 요거 강몸이고, 자, 요거는 음, 라지아가금, 라지아가금 요렇게 요 아이 아까 보여드렸고, 누다가 누다가 물을 싹 다 뺐습니다. 아주 찐 주황, 빨간빛 비슷한 찐 주황이었는데 이렇게 다, 자, 이렇게 다 뺐고요. 그리고 요 메두샤는요, 외두로 제가 어, 서비스로 받았던 아이인데 요 아이를 어, 이렇게 송잎장을 따서 꼬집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지금 여기 얼굴 세 개 보이고 요 잎장 뒤로 얼굴이 두 개가 더 있답니다. 요게 지고 나면은 얼굴 오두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요 아이들은 어, 비를 너무 맞추면, 어, 안 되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비가 너무 자주 오잖아요. 그럴 때는 비를 조금씩 조금씩 피해서 관리를 해주셔야 된답니다. 어, 요 아래도 너무 예쁘죠? 요 아이가 요번 봄에 물을, 빗물을 여러 번 맞더니 얼굴이 빵덩이가 빵 됐어요. 그래갖고 화분에 꽉 차게 있고 여기 아가자구도 하나 나오고 있고요. 흑화현도 지금 아주 찐 보라에서 검은빛이 완전히 났었는데 요렇게 지금 가운데서 초록빛이 올라오는 거 보니까 요 아이도 물을 살짝 빼면서 성장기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스파이시가 물을 엄청 많이 뺐고요. 음, 여기 아이들도 이렇게, 그래서 두 선반은 제가 이제 이렇게 무, 비를 피해서 들어왔다는 소식을 전합니다. 어, 여러분들도 비를 너무 많이 맞추면 아이들이 무름으로 갈 수가 있어요. 이제 비를 맞고 나서 이제 해가 확 뜨거워지면, 어, 그럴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아, 요 아이 빼먹었다. 와인피치 너무 예쁘죠? 와, 이 아이도 이렇게 핏빛으로 피멍까지 물드는 와인피치는 진짜 처음 봤는데요. 와, 너무 예쁩니다. 수형도 예쁘고 완전 꿀벅지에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가 제가 <laughs> 가지고 있는 화분이 더 큰 입구를 가진 게 없어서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자, 이렇게 쌍둥이 화분. 요 데룰루는 자, 잎장이 밑에는 쭈글거리는데 안쪽으로는 진짜 단단해요. 그래가지고 요 아이도 비를 맞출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일단 안전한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드렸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소식 전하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영상으로 만나 뵐게요. 좋은 주말 되세요.